H 야호! 오늘은 제가
타임시티에 왔어요.
아니, 그게 아니라 오토바이를 타고 아빠랑 여행을 하다가 하늘 여행을 하다가
여행. 타임시티에 왔어요.
아니, 길을 잃어서 타임시티에 왔어요.
우와, 여기가.
지금 타임시티 커피숍에서 뭐 먹을 그냥 뭐 심심해서 그냥 타임시티에서 뭐 먹으러 와. 그냥 먹으려고 했어요.
아, 뭘 먹지? 자, 이게 뭐야? 응?
빵으로 만든 도넛.
이야, 초콜릿으로 만든 도너츠네.
네, 빵으로도 만들고 맛있겠죠?
맛있겠죠? 자, 하연아 이제 맛있게 먹어봐.
먹어볼래요? 먹어볼래요?
아, 하연이 이제 맛있게 먹어.
맛있어요.
맛있어?
대박.
대박.
우리 집 앞에 있는 커피숍에 있는 핫도그,
도너츠.
아니, 미딩에 있는 도너츠보다 더 맛있어요. 제가 미딩에 가서 도너츠 먹었는데 그 도너츠보다 더 맛있어요.
그래? 그렇구나.
여러분도 맛있죠? 맛있다. 제가요 맛있게 먹을 때 깜짝 놀란 소문을 만들었어요. HTV를 하기 전에.
오케이, 알았어.
뭐냐면 저기 UFO예요!
바이바이.
UFO!
없는데?
뻥이야.
없는데? 없어.
뻥이야.
응. 하연아, 안녕. 다음에 또 만나.
안녕. 구독, 좋아요, 알림 꾹꾹.
바이바이.
바이 바이 바이. 이제 옮겨야겠다.